버즈라이브 판매합니다. 팔만 오천 원.
십 집.
네?
기다리고 있어요.
꾸벅.
어디세요?
직거래 하세요?
네.
땡땡역 가능하신가요?
십 집, 육십팔 집.
네? 십만 원에 집으로 배달이요? 제가 여기 용어를 잘 몰라서.
네.
집이 어디신가요?
육십팔 집, 따땡땡교회.
아, 네.
이어폰.
시간 언제 되시나요?
기다리고 있어요.
잠시만요.
네.
오래 기다리셨죠? 제가 밖이어서 가는데 오십 분에서 한 시간 걸릴 것 같은데 괜찮으신가요?
수요일 만나서.
수요일은 제가 약속이 있어서 힘들 것 같아요.
만나서.
죄송해요.
다음 사연입니다.
부산에서 살고 있습니다. 어항, 무료 나눔해 주실 분 구합니다. 무료 나눔 부탁드립니다. 물고기를 구워보고 싶습니다.
다음 사연입니다.
주안이동 친구 구합니다. 산책 치맥 소통 삼십 대 여자입니다. 공부 가르쳐주심 감사요.
올린 지 두 시간 만에 댓글 아홉 개.
청학동 오십사 세 주부입니다. 친구할 사람, 소행을 함께할 분.
간단하게 학익동이나 용현동 인하대 주변 코노 가실 분 있어요. 그냥 노래 부르고 싶은데 혼자 가기 싫어서요. 전 이십칠 남자예요.
똑같은 시간에 올려도 온도 차이 보소. 나이가 두 배 차이인데 여자면 그저.
다음 사연입니다.
디올 향수 듀오 사십육만 원 상당 메종 크리스찬 디올 사십 밀리리터 향수 두 개입니다. 로즈가 붓기향과 로즈 트라팔가 향이고 이천이십 년 신제품이에요. 둘 다 시향 한 번씩 해봤어요. 풀 박스로 드립니다. 현재 향수 한 개 가격 이십삼만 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네요. 구매 시기 이천이십일 년 사월 사일.
안녕하세요. 지나가다가 잘못 사시는 것 같아서 채 드려요. 사십 밀리리터는 현재 각 백화점에서 십사만 원에 판매되고 있답니다.
헉, 그렇군요. 알려주셔서 감사해요.
알려줬는데도 수정 안 하는 거 보면 역시나 한 명만 걸려라 마인드로 올린 것이었군.